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김포시 청소년재단 진로체험지원센터가 관내 중학교를 대상으로 청소년 진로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시는 이번 박람회를 통해 관내 청소년들이 자신들의 진로 결정에 도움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포시 청소년재단 진로체험지원센터가 지난 시월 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관내 중학교를 대상으로 청소년 진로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작년과 달리 청소년들의 적성과 흥미에 맞는 전문 직업군을 소그룹으로 구성 매칭하여 직업인 전문 특강과 함께 체험활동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전년도 참여 청소년들의 의견을 반영해 사 차 산업 융합 분야, 문화예술 분야 등 열아홉 개 직업군 분야를 새로 반영했습니다. 청소년 진로박람회에 이 년째 참여 중인 한 학교 교장은 코로나로 인해 아이들이 외부 활동을 거의 하지 못했는데 김포시 청소년 진로체험지원센터에서 안전하게 진로체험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셔서 감사하다며 아이들이 본인들의 진로를 탐구해보고 고민해볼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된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시는 코로나로 인해 축소된 외부 체험활동 기회를 청소년들에게 보장해주고자 진로박람회 대상을 확대하여 청소년들에게 진로체험의 기회를 보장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정문필입니다.